자, 오늘은 미적분 1 수열의 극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1강입니다. 수열의 수렴과 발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제 수열의 극한에는 두 단원이 있습니다. 수열의 극한과 급수가 있는데 오늘은 첫 번째 단원 수열의 극한입니다. 수열의 극한에 수열의 수렴과 발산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는데 우선 수렴과 발산을 하기 전에 알아봐야 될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무한대입니다. 이 무한대는요, 뭘 무한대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한없이 커져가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n의 값이 한없이 커지는 것을 기호로 이렇게 뭐라 하냐면 무한대, 팔자를 뒤집어 놓는 것 같죠? 이렇게 무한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오늘 미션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무한대만 빨간색으로만 쓰셔야 됩니다. 다른 거 다 빼놓고요. 이 기호만, 여기 있는 기호 말고 이것도 아니고 요것만 빨간색으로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친구들한테는 알려주지 마세요. 자, 그 다음 이제 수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봐야 되는데, 수렴이라는 것은 수열 AN에서 n의 값이 한없이 커질 때 일반항 AN의 값이 일정한 값 알파에 가까워지면 수열 AN은 알파에 수렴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이 알파 값을 뭐라고 하냐면 극한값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네요. 자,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무한대가 한없이 커졌을 때 AN 값이 알파에 가까워진다. 이걸 이제 기호로 이렇게도 써도 됩니다. limit 극한이라는 뜻이죠. n이 어디로 가니? 무한대로 가는데 이랬을 때 AN의 값은 어디 가까워질까? 자, 이 값은 알파가 되더라. 이렇게 기호로 나타낸다는 거 기억을 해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세 번째로 발산입니다. 발산이라는 것은 뭘 발산이라고 이야기하냐면 수열 AN이 수렴하지 않았을 때 발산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수열 AN이 수렴하지 않을 때 그 수열은 발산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수렴과 발산에 대해서 그러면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렴한다는 것은 수열 n이 한없이 커졌을 때 an의 값이 어떤 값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를 이렇게 이야기한다 했었죠. 발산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들이 있을까요? 발산하는 경우. 발산하는 경우 한번 알아볼까요? 발산하는 경우는 limit n이 무한대로 발산했을 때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경우도 있고, 진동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진동한다는 이야기는 어떻게 되냐면 왔다리 갔다 한다는 이야기죠. 0이나 마이너스 1, 0, 마이너스 1, 0, 마이너스 1을 왔다리 갔다 한다는 이야기예요. 이것을 진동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수렴하지 않죠. 별로 폭은 좁지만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기 때문에 진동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미션을 하나 주죠. 무한대분의 C라는 값, 이 C 값이 아무리 크더라도 이게 이제 상수가 된다면 무한대분의 상수는 무조건 얼마가 되냐면 0이 된답니다.
자, 이건 뭘로 한번 써볼까요? 그렇죠. 이번에는 파란색으로. 다른 건 다 또 이거 파란색. 오늘 미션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위에 무한대를 기호로 빨간색으로 나타내라고 있고, 이번에는 무한대분의 상수꼴. 이 값은 값이 얼마가 된다? 0이 되는데 이걸 파란색 볼펜으로 써보라는 이야기죠. 혹시 선생님 저는 파란색 볼펜이 없어요 라고 하는 학생들은 그러면 밑줄 딱 그어서 놓고 파란색 쓰면 되겠죠. 근데 그러면 친구들이 알아버리겠네. 그래서 가능하면 파란색 볼펜을 찾아서 파란색 볼펜으로 써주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